허, 힘을 가진 인간이 나타났군.
또 인간의 말을 하는 차원종인가? 요즘 들어서 자주 보는군.
음? 또라고 말하는 걸 보면 네 놈이 내 형제들을 쓰러뜨린 녀석인가 보군.
형제라면, 내 손에 쓰러진 그 덜 떨어진 차원종을 말하는 건가?
<laughs> 그렇다. 이 몸도 한때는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불완전한 존재였지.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. 나는 거듭된 변태를 통해 더욱 강한 힘과 육체를 얻었다. 보아라, 이 아름답고 완벽한 육체를. 아, 언제 봐도 황홀하구나.
웃기는 놈이 나왔군.
이런, 혼잣말이 너무 길어졌군. 생각 같아서는 직접 너희를 처단하고 싶지만 이 위대하고 아름다운 육체에 흠집이 생겨서는 안 되겠지. 이 몸은 소중하다. 너 따위와의 싸움으로 상처 입어서는 안 돼. <laughs> 그리고 내가 굳이 손을 더럽히지 않더라도 너희는 곧 발밑의 재앙에 의해 쓰러지게 되겠지.
발밑에 재앙이라. 혹시 무좀을 말하는 건가? 그거라면 나한테 무좀약도 있으니까 걱정할 거 없는데.
어리석은 인간 같으니 상대할 가치도 없겠군. 난 이만 실례하지.
가보자고! 허리가...